고대 안암. 오락실. 당구에서 점심 특선 인생 설렁탕을 지나서 여러가지 프랜차이즈가 많네. 서브웨이 뚜레쥬르 지나면 저기 설빙도 있고 오거리, 안암 사거리 차들이 다니고 그 고대 삼성통닭 뭔가 일을 하고 있고 오늘 딱 지나면 바게트에서 안경집 이름이 또렷이네. 또렷. 헌혈의 집이 있고 헌혈도 해야지. 이렇게 안암동 먹자 집들이 배달하고 또 배달차가 지나고 이렇게 이렇게 네. CCTV 촬영을 하고 길에 자전거 코인 노래 이렇게 아람답게.